꽉낌 꽉낌쀼.
꽉낌쀼 꽉낌쀼.
저기서 봤을 때가 이렇게 비틀어져 있네. 새 건물이 많은 것 같아.
응. 거의
내일, 내일 우리 아침에 에그타르트 먹으러 동아다니자.
내일 아침에?
응. 늦잠 잘 거야?
아, 늦잠 자, 일단 일어나서.
나만 졸라 여름이야?
그러니까
아니다, 아니다. 저기 나시 원피스 입은 여자 있다. 휴.
아, 그래서 지금 안심했어?
아, 아.
어디 사이?
모자 존나 당당하게 모자 내밀면서 돈 달라고 하네.
돈 달래? 아, 식당?
아, 너무, 아, 진짜 개 까매졌다, 진짜.
저기 지금 등 라인, 백지 라인 다 썼다니까?
섹시해?
뭐 그런 편이지.
냄새 너무 좋아. 여기 바다도 남아있을 텐데.
바다?
아, 여기 바다 있어. 바다 있잖아.
어, 바, 그 바다야?
응.
강 아니고?
강인가? 강이네. 도루강, 도루강.
장난하나 진짜.
<laughs> 어쨌든 옮기잖아. 여기다 한번 가보자. 추워.
여기서 그럼 저기서 에그타르트 먹고 저기 돌아가면서 아까 있던 데서 한 개 먹고 일단 그러고 들어갈까?
응. 응. 어? 아니?
춥다며.
아니, 그냥 춥다고 한 거야.
아, 아, 알았어.
추우니까.
옷, 벗- 옷 벗어줘?
어?
옷 벗어줘?
안 벗어줄 거면서 꼭 그렇게 얘기하더라.
아니, 벗어줄 수는 있어. 자기가 나만 안 창피하다면.
벗어, 그럼.
안 돼.
와, 화장 왜 이렇게 예뻐? 살 이런 페이스가 약간 두꺼운 느낌? 그리고 덜 촉촉, 덜.
눈을 뜨면 팬티가 무거워.
왜 소리야?
아마도 똥을 쌌나 봐.
이거 응? 그, 그 버려, 왜?
Pay by cash or card?
응?
Pay by cash or card?
Cash.
Okay, seven.
Seven?
Yeah.
내 머리 뭐야? <laughs> 내 머리, 내 머리가 구 대 일인데 왜 말을 안 해줘?
나도 머리 오늘 좀 이상해. 아니, 나 구델 좋아해서.
아이씨, 열받아.
응?
나도 찍어. 나 찍어야지.
Pattern is forty two.
다르다.
It was the drinks and the wine. Obrigado.
위에서 찍으면 더 예쁘긴 하겠다.
크라켄인 줄.
응.
자기 오늘 약간 그 승무원 면접 보러 가는 사람 같아.
어때? 합격할 것 같아?
어, 광탈하지, 광탈.
<laughs>
어디로 가? 일로 가?
잘 따라오라고.
잘 따라오라고.
<laughs>
다가와요 나한테.
똑같지?
다 경옥인데 진짜 이거?
아이, 그냥 해.
아니 이게 말이 돼?
<laughs> 그럼 접어, 그러면.
<laughs> 아니 아니 이건 좀 아니잖아 자기야.
접어줘? 네가 접어, 그러면.
그래서 이 아르누보 새로운 옷을 건데, 이 아르누보 하면은 사실 제일 중요한 게 곡선 그리고
지금 아니야.
흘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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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먹어. 물티슈 있어? 근데 안 남겨요.
이거로
카페.
한 번에 그냥 샥 먹어. 남자답게. <laughs> 표정 봐. 네. 힘들어?
아니, 안 힘든데?
찐따같이 지금 힘들어하는 거 아니지?
아닌데? 힘든데?
<laughs> 와, 미쳤다. 너무 예쁜데? 앉아봐.
어?
안 무서운 척해.
뭐라고?
안 무서운 척해.
어떻게 무서운 척을 해야 무서운데?
안 무서운데?
어?
잘, 잘 펴봐. 허리 펴. 허리 펴.
어, 어, 표!
손, 손, 손. 손 떼, 손 떼. 아, 왜?
벨레진
아우, 씨.
유해진.
기다려봐. 길 한번 찾아.
아, 길 알아 나.
알 수 있어?
돌아가는 길일 수도 있어. 근데 나 왔던 길만 기억하거든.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어요.
재밌는 여행 하세요.
어?
어. <laughs>
진짜야?
아, 네.
와.
저게 저 나라 유행가인가 봐. 유행가?
유행가, 유행가 신나는 노래
가 유행가 신나는 노래 나도 한번 불러본다.
불러본다.
따리 쿵쿵따 쿵 따다따 유.
차워, 근데.
어제 아까 먹었지?
아니야.
왜 이렇게 조금 남았어 근데?
어떻게 알았어? 나 진짜 쬐끔 가져갔는데. <laughs> 포르투 마켓이래.
음.
잠깐만, 나도 찍을래.
그냥 그 얘는 시원하게 안 먹잖아.
에바다.
어?
에바.
주는 거 아니야? 와.
되게 싸다.
어, 여기 크로아상 일 유로네?
어디?
일 하모, 하모.
하몽. 하모예. 음. 이건 뭐야?
여기 덩어리 올리브 올리브.
올리브 장아찌. 그런 느낌이야.
뭔 느낌?
도시 느낌. 확실히 그 막 유럽, 아 유럽 여기도 유럽이지? 포르투갈 막 이탈리아.
아, 유럽이야. 그러네. 어, 이, 이 열차 지나가는 게. 어, 시원하다. 밤 되니까. 밤은 아니지만.
진짜 너무해.
우리 도시로 오면 안 데가 많구나.
교당이 언제 돼?
응? 어, 아직, 아직 괜찮아.
왜 괜찮아? 아, 왜 지금 괜찮아?
존나 뽀송뽀송해서.
뽀송 뽀송 오늘은 뽀송하게 가.
뽀송! 뽀송하게가.
젖지 말고 오늘은 뽀송하게 가.
오늘은 뽀송하게가.
정중하게.
그러니까 내가 인생 생각하고.
커피? 아이스 없겠지? 뭐.
어.
아, 어?
<laughs> 티 안 나지? 아, 우리 도자리 가져왔어야 됐네. 이거 나중에 캡처하자.
네?
너 좀 옆으로 꺼져줄래?
미안. 내 카메라인데.
어, 거짓말. 음. 여기 그 마카롱 또 있다.
귀요미, 귀요미 먹어.
사방팔방 들어있어. 거기 말고 다른 안 넣어줬네. 지금 우버기사 아저씨가 화장실 가겠다고. 아! 절대 실수 안 하겠대. 말만 해달래. 그래서 널 신뢰할 수 없어 라고 했어. 바람에 휘날려.
벌써 여섯 시야. 또 시간이 지났는데 지금.
벌써 우리 스프레이 뿌린 지 열 시간이 지났네.
와, 돌았네 진짜. 우리 뭐 했냐?
시간 개 빨리 가 진짜.
아니 우리 거기 거기 라발레 거기 갔다가
피곤할 만했어. 라발레 갔다가 라파예트.
거기 갔 그거밖에 안 했잖아.
어. 오, thank you so much.
음, 노력해볼게.
지금 구독자 열세 명 아니야?
열여섯 명.
오, 세 명 늘었네?
늘었어. 늘었어. 한번 열심히 노력 한번 해볼게.
알겠어. 내가 좋은 카메라 사줄게.
Knee down please. Knee down 뭔 줄 알아?
응?
Knee down 뭔 줄 알아?
이거 뭐야?
무릎 꿇는다고.
<laughs>
Knee down. <laughs> Knee down.
난 중국말 하는 줄 알았어.
<laughs> Knee down.
<laughs> 개웃겨.
<laughs>
이 정도?
응.
하나, 하트. 하나, 둘, 셋. 어, 머리 안 나와. 하트 여기야.
일로 와야지.
여기야?
아니야.
안녕하세요. 어, 안녕하세요. <laughs>
이럴 때 가서 와인이 없는 게 조금 아쉽긴 한데. 너무 좋다. 잘 자.
잘 자, 이따 봐요.
안녕.
이제 가야 돼.
꽉낌쀼 안 했다. 아.
꽉낌쀼.